김과장
안녕하세요. 공수창 역할의 김선호라고 합니다. 김래환 역할을 맡고 있는 김선호고요.
재훈 역의 김선호 씨.
홍식 역을 맡은 김선호라고 합니다. 고지성 역할을 맡은 배우 김선호입니다. 저는 한지평 역의 배우 김선호입니다. 저는 갯마을 차차차에서 홍두식 역을 맡은 배우 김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김과장.
안녕하세요. 공수창 역할의 김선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준비하고 내가 진짜 확 쑤실지도 몰라 오늘. 어? 실수로라도.
아, 예, 가시죠. 아, 선배님 언제 예쁜 애인 대동하고 식사나 하시죠.
네. 하마터면 초록색 주황색 때문에 진짜 죽을 뻔했네.
완전 크게. 왜 그러는데 왜?
미쳤어.
능력이 있으니까. 매력이 있으니까.
혹시 제 팬?
저 완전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어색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치겠다너땜에 해서 김래환 역할을 맡고 있는 김선호고요.
네, 한은성 역할을 맡고 있는 이유영입니다.
유능한 화가예요. 천재 화가인데 어떤 일을 계기로 그림을 그리지 못하고 있고 여사친과 이 관계에 대한 모호함 때문에, 그리고 어떤 갈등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많은 인물이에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굉장히 털털하고 솔직하고 어떨 때 보면 어린아이 같기도 한.
실제로도 좀 그렇죠.
아, 네.
아니에요? <laughs> 네, 안녕.
넘어갈게요.
그러면 우리 5월 7일이죠?
그런가요?
네, 5월 7일에 꼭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뭔가 죽이 잘 맞는데?
그지? 척척이잖아.
오빠 못한다더니.
척척이야, 척척. 미치겠다너땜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찬원 역의 재훈 역의 김선호 씨. 태 역의 한설 씨.
지켜줄 생각인가요?
이덕화의 아들 이준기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감독님 뵀는데 감독님이 고향에 온 것 같지? 라는 말이 굉장히 나한테 진하게 들렸고요. 네, 준기 또 불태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우식 역을 맡은 김선호라고 합니다.
국기봉 역을 맡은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너 요즘 왜 자꾸 나한테 짜증이야?
네가 언제? 언제? 그런 걸 다 허세라고 하는 거야, 허세. 그런 게 세상에서 제일 꿀물견이라고 알아, 니네? 아, 너 요즘 여기저기서 앨범 내자고 난리야.
아, 요즘 나 그 헌이 형이랑 작업하고 있어. 헌이 형 아니야?
JTBC 월화 드라마
으라차차와이키키 시즌2.
화이팅! 야! 대사! 아까 못 써!
800만 그러니까 눈 뜨고 한 번은 지하로 들어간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하철 경찰대 고지석 반장입니다. 잠시 검문 좀. 고지석 역할을 맡은 배우 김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지식하고 꽉 막힌 형사. 정지선 넘어갔네. 후진! 후진! 슬픈 이유 때문에 고지식함을 안고 살아가는 인물이에요. 그러다가 유령을 만나서 변화가 되고 좌충우돌하죠. 점점 사건을 해결하면서 다른 모습으로 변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laughs> 거.
괜찮으십니까?
나 심장이 안 뛰는 것 같은데? 제세동기! 제세동기!
빠르고 다양한 그런.
그동안 수사물에 비해 굉장히 딱딱하지 않았고, 아, 내가 이 인물로 꼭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 이 대본을 통해서 했어요. 이 주옥 같은 대사들을 쳐주시니까 너무 설레고 좋은 거예요. 현장이 그려지고 그런 장면들이 머릿속에 그려졌다는 게 너무 행복해서 굉장히 유쾌하고 새로운 드라마 같아요. 준비 열심히 할 테니까 꼭 본방사수 부탁드릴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AI라고 들어봐.
들어봤지? 조류독감.
아니, 그건 다른 AI. 아, 이 서달미라는 사람 참 특이하시네. 우산 있는데 왜 비를 맞아요? 왜 무지개 보고 소원 빌죠? 그저 빛의 굴절 반사 현상인데.
어떡하지 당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 한지평 역의 배우 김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맡은 한지평 역할은 투자회사 팀장으로 실력과 재력을 두루 갖춘 인물입니다. 깔끔하게 돈으로 합시다. 당신들 돈 필요하잖아. 어디 감히 장영실 이름 달고 그따위 헛소리하고. 저만 말고 빼.
내 이름 비번 없어. 365일 비번 없이 그냥 연기.
모두가 이렇게 즐겁고 하는 현장이 몇 번 없다고 하는데 선배님이 한마디 하셨거든요. 와, 진짜 재밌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서달미한테 연락 오면요.
왔어요?
네. 저 엄마 빼고 여자한테 문자 처음 왔어요.
웃겨, 너무 웃겨.
저희 그 정도로 재밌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잘 들어. 난 무슨 일이든 최저임금으로 계산해.
배가 별로 안 고파.
그쪽 위장은 의견이 좀 다른 것 같은데?
나 찍지 마. 초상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
걱정 마. 내가 워낙 피사체에 까다로운 편이라. 아, 서울 깍쟁이 아니랄까봐. 꼭 그렇게 뾰족하게 굴어야겠냐? 그냥 적당히 둥글고 뭉근하고 그거 안 돼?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나? 홍반장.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갯마을 차차차에서 홍두식 역을 맡은 배우 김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직업이 무직이고요. 최저 시급만 받으면서 일 알바를 하고 있고 64,000, 64,000, 25, 65,000, 25, 65,000 택배요. 뭐 몰라? 일하는 중이잖아. 식혜 하나 줘? 공진 주민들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 어디든 달려가는 할머니! 할머니! 아, 이거 어디 다쳤냐니까? 전화 안 돼서 놀랬지? 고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셔. 홍반장 역입니다.
진짜 피곤한 동네네.
그 피곤한 동네를 선택한 건 치과 본인이잖아. 서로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겠어? 지금부터 잘하면 돼. 저 오늘 기업도 풀렸어? 즐거웠고, 왜냐면 선생님들을 실제로 이제 처음 뵙는 자리인데 너무 재밌고 웃기신 거예요. 유쾌하시고. 아, 너무 좋으시죠. 제가 잘해야죠. 제가 <laughs> 일단 선배님이 너무 그 뭐랄까 되게 사랑스러우시더라고요. 이런 대사나 그리고 어떤 제스처 이런 것들이 리딩하시면서 보여서 아, 혜진의 매력이 굉장히 잘 보이겠다. 나는 잘 도와서 두식으로 살아가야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 오빠라고 보면 죽는다.
미쳤어?
홍반장과의 케미도 좀 기대가.
힐링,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하고 또 힐링되는 드라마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만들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갯마을 차차차 부탁드려요. 좋은 배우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선호였어요. <laughs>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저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네, 더 좋은 배우 되도록 할게요. 감기 조심하세요.